자, 시작하겠습니다.
아, 심판 없구나.
여기, 여기 앉으세요.
어. 저 친구는 제이디씨에서, 제이디씨인데 지금 계속 오는 거예요?
어, 아, 근데 대학생인데 연락 안 돼.
네, 대학생이라 그러고. 아,
한 달 정도 자기 한 달만 농구하고 싶은데 집은 여기고
아. 그러니까, 근데 왜 제이디씨 안 가, 안 나가나?
제이비씨가 운동 날짜가 없고 사람도 없으니까 어, 준호한테 연락 왔다가 여기서 여기서 한 달만 할 수 없냐고.
아. 어.
어,
아, 이제 두 번 디비전 파이브, 그러니까 원, 한 번 지고, 첫 번째 경기 지고 나서, 현우가 그때 이제 첫 번째는 공격을 안 했다고.
응, 응,
어, 이제 자기 안 되겠다고 두 번째 이제 공격해야 되겠다고. 그래서 솔직히 현우 공격력이면은 막 될 줄 알았거든요?
응.
와, 애들 수비가 참. 못, 못 뚫더라.
그런 애들이 현우가 생각 많은 거야. 나이가 다 거기 다 이십 대래. 서른 명이 생각 이십 대잖아.
네.
어.
그러니까 현우가, 난 현우는 무조건 뚫을 줄 알았거든, 한 명 정도는. 와, 걔가 현우가 딱 하니까 그, 다 뚫어.
이게 옆, 옆으로 가는데 다 따라 붙어.
와.
우리는 못 따라붙잖아. 이게, 이게 앞으로 가는 거 따라붙는 게, 어.
우리는 안 되니까 발이 늦고 손이 나가고 파울하는데, 와, 걔는 수비가 작살이던데, 걔.
이게 개걸음으로 옆으로 가기 쉽지 않거든. 따라붙는 게.
근데 존나 빨라요.
어, 그걸 따라붙더라고.
그러니까 현우가 못, 못, 왜냐면 현우가 그래. 자신 있다고. 자기는 한 명 정도는 무조건 뚫을 수 있다고. 와, 근데, 와, 걔네
젊은 거야, 나이가. 다 이십 대니까.
잘하더라고, 애들이. 결국은 재능애가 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네. 그래도, 그래도 다행인 건 형, 결승에서 붙은 애들한테만 진 거야, 우리.
어, 어, 어.
<laughs>
그래, 맞아.
근데 재능애는 점수차 많이 났잖아요, 우리.
어.
근데 우리가 두 번째 경기 때는 점수차 많이 안 났잖아요.
내 놈에는 사람이 없어. 그때 우리 소윤이나 진환이도 없었고, 그때는 사람이 그냥 딱 요, 요 멤버였어. 상훈이랑 수철이랑 이렇게.
아, 현우가 안 들어갔었어. 그때 현우가 그때 삼 점이 좀 들어갔으면 쉽게 쉽게 어떻게든 쉽게 했을 텐데.
나는 현우가 내 생각에는 좀 부족한 게 리듬이 없어요. 자꾸 그냥 부드럽게 리듬 타고 슛을 던지고 리듬 타고 패스를 해야 되는데 자꾸 멈칫, 슛도 멈칫 하니까 슛도 멈칫 멈칫거리고 패스도 멈칫 멈칫 하는 거야. 어, 돌려서 자꾸 쏠려면 쏴야 되는데 그게 그 리듬이 없는 거야.
어? 네, 현우한테 그냥 빡 쏘라고. 성삼이, 근데 성삼이가 확실히 다르더라. 어, 쟤는, 쟤는 잘하더라고.
제 노래가 맞아. 내년에 올라간다고.
예, 올라와.
야, 식당은?
힘들어.
어? 아니, 식당을.
아니, 스트레스 너무 쌓여서 스트레스 풀났어.
<laughs>
땀이라도 좀 흘리려고.
아니, 왜, 아니, 왜, 저기.
아니,
어, 그래, 그래.
저녁 장사 안 해?
야, 오랜만에 왔으면 어, 반겨줘야 될 거 아니야.
우리,
이제 대, 대회 끝나서 저기 아니지 않아?
어?
대회 끝났지?
아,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아우, 화환.
어?
화환 멋지던데? 화분?
왜, 어때?
화분 멋져 멋져.
아, 그래?
아, 아줌마 딱 가지러 올 때만 내가 어디 갔다 딱 왔어.
아, 그래? 아우. 오. 이건 아니지, 그래.
아, 화분 좋아. 화분. 화환 같은 부담스러워서 화분 딱 좋아.
어?
화분 이쁘던데?
하와는, 하와는, 하와는 비싸.
화환, 화환 같은 부담스러워. 아니, 가격을 떠나서 그런 거 부담스러워.
<laughs>
어우.
아, 나도 농구를 한 일, 이 주 안 했더니 감이 없냐. 아우, 씨.
뭐야, 삼 점 잘 들어갔는데.
어? 아니, 그, 아니, 지난주 계속 시합이나 시합할 때만 보고 하는 줄 알고.
<laughs> 삼 점 잘 들어갔는데. 아니, 상현이.
지나가다가 밥 먹으러 한번 와요.
어? 거기에 갈 일이 없어.
밥 팔아 이제 밥을 파니까 밥 먹으러 와. <laughs> 이쪽에 갈 일이 없어?
<laughs> 어?
조만간 갈게요.
가고 싶다. 어?
언, 언제 쉴 건데?
낮에 밥을 먹. 어?
쉬는 날 언젠데?
일단 여름에 쉬는 날 없어.
어? 진짜 쉬는 날 없다고?
어, 낮에는 낮에는 계속 할 거야.
그냥 점심 장사만 하는 거야?
아, 저녁에 술 팔 건데 일단 낮에는 계속 할 거고 저녁에는 어차피 월화수는 손님 거의 없으니까
근데 넓던데 혼자 해?
낮에는 엄마랑 같이 하지.
어우.
아, 어머님이랑?
이장, 이장. 아우. 아우.
아우, 진만이 나왔네?
응, 진만이 지금 근데 아직까지 아파, 진만이.
그만,
왜?
<laughs>
그만, 일 년, 일 년 지났죠?
아, 그때 그거?
그때.
일 년 했다고 하던데. 장인어른이 계속 그러면 계속 그러니까 그래.
안 나. 나이가 들어서 다들.
아니, 제주도에 그렇게 계속 넣어도 제주도에 안 남대잖아, 자리가. <laughs> 여기, 여기가
여기 불 안 나잖아. <laughs> 어? 나 여기 불난 적 못,
농구 안 오니까 손가락 좋아졌어.
어?
<laughs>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불난 거 못 봤어.
그러니까 여기, 여기 소방, 소방관스.
어. 여기는 그냥 보니까 응급, 응급차 있지, 응급차.
아플 때도 운동 안 해야 돼. <laughs>
어? 응급차가 제일 많은 것 같아, 제가.
예, 맞아.
불은 안 나고.
어르신들이 많으니까.
<laughs> 어? 뭐 사고 같은 거 이런 걸로 응급차가.
아, 쟤는 지- 진짜 정훈이보다 더 가볍게 쏘는 것 같아, 쏘는 거는. 아, 진짜 빠르다.
어우.
아.
어우, 야.
어.
와.
커피.
시간 없다, 시간 없다, 시간 없다, 시간! 시간 없다! 시간 없다! <laughs>
녹화 녹화.
노카운트래, 노카운트. 노카운트래, 노카운트.
어차피.